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거창 덕유산 자락엔 한겨울 추위 속에서도 즐길 수 있는 얼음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은빛 얼음 세상이 펼쳐진 현장을 박혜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얼음 미끄럼틀에 몸을 맡기자 환호성이 저절로 터져나옵니다. 빠른 속도에 넘어지고 엉덩방아를 찧어도 마냥 즐겁습니다. 어린아이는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작은 미끄럼틀을 신나게 탑니다.
애들 좋아할까 봐 해서 왔는데 볼 것도 많고 이렇게 썰매도 타고 하니까 애들 좋아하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 예.
나무 썰매에 몸을 싣고 열심히 팔을 휘젓는 것도 색다른 경험. 어른들도 추위를 잊은 채 옛날 추억에 잠깁니다.
옛날 우리 어릴 때 그 썰매 타는 기분으로 지금 제가 한 열 바퀴 정도 돌았어요. 너무 좋네요. 너무 좋, 생각보다 너무 좋고 옛날 동심의 시대.
탑이나 성 등 거대 얼음 조각 앞에서는 사진 한 장도 예쁘게 찍어봅니다. 올해로 팔 회째를 맞는 금원사 얼음축제에는 삼십여 점의 얼음 조각 전시 등 다양한 볼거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덕유산 자락의 얼음 기둥과 눈꽃 등 천혜의 비경까지 만끽할 수 있는 이 축제는 내년 일월 이십삼일까지 계속됩니다. 창녕 부곡 하와이에서도 얼음나라, 눈의 나라 등 네 개 주제로 꾸민 국내 최대의 얼음 조각 축제가 내년 이월 일일까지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혜진입니다.
어젯밤 여덟 시 이십 분쯤 김해시 상동면의 한 공장에서 불이 나 공장 한 동 백이십오 제곱미터와 기계를 태워 삼천이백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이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은 모두 퇴근해 빈 공장에서 불이 났다는 최초 목격자의 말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추위에 등산객이 저체온증으로 숨졌습니다. 어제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쯤 지리산 장터목 대피소 부근 등산로에서 마흔한 살 박모 씨가 쓰러져 숨져 있는 것을 또 다른 등산객이 발견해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당시 영하 십일 도의 강추위 속에 박 씨가 얇은 점퍼만 입고 등산하다 저체온증으로 숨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내년부터 일곱 개 시군에서 초미세먼지 경보제를 도입합니다. 초미세먼지는 최소 머리카락 굵기의 삼십분의 일 크기로 인체에 들어오면 쉽게 나가지 않고 폐질환이나 심근경색, 뇌질환의 원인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창원과 진주, 김해, 양산, 거제, 사천, 하동 등 일곱 개 시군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세계 일 위 제품을 육성하기 위해 매년 세계 일류 상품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또는 앞으로 오 년 내 세계 시장 점유율 오 위 이내 상품들인데요. 먼저 경남이 보유한 세계 일류 상품의 실체를 오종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콘택트렌즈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콘택트렌즈에 코팅 색소를 넣어 눈에 닿지 않도록 한 이 회사 신기술은 세계 일류 상품에 선정됐습니다.
칼라 렌즈의 약점으로 어, 지적될 수가 있는 그 색소 용출의 문제, 그런 부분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어, 블루시어 공법을 자체 개발 특허를 획득함으로 해서.
세계 일류 상품은 현재 세계 시장 점유율 오 위 이내 또는 오 년 이내 진입 가능한 품목으로 정부가 선정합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한 천 메가와트급 초초 임계압 보일러. 기존 화력발전 방식보다 발전 효율이 삼 퍼센트 높아 전력 생산 단가를 일 기가와트당 연간 백구십일억 원 절감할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운전되고 있는 상용화된 보일러 중에서 가장 높은 증기 조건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가장 최고의 기술이 접목된 보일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회사의 삼 메가와트 풍력발전 시스템도 태풍에도 견딜 수 있는 안정성으로 세계 일류 상품에 선정됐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선정된 국내의 세계 일류 상품은 모두 육백육십일 개, 경남은 이 가운데 오십육 개, 팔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 일류 상품 보유 개수는 경남의 미래 수출 경쟁력을 엿보는 가늠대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종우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세계 일류 상품 수가 경남에선 감소 추세입니다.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춘 상품을 만들기 위해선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 확대가 시급합니다. 이어서 차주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나라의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 품목은 국내 조선소가 생산하는 엘엔지 운반선 등 모두 백오십사 개. 정부는 매년 세계 일류 상품을 선정해 집중 지원을 통해 수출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 선정되는 경남의 세계 일류 상품 수는 지난 이천십일 년 아홉 개에서 올해는 네 개로 감소 추세입니다. 올해 새로 선정된 세계 일류 상품은 오십구 개. 이 가운데 칠십 퍼센트는 수도권 기업이 차지했고 경남은 십 퍼센트에도 못 미쳤습니다. 경남 기업의 기술 경쟁력이 그만큼 떨어진다는 겁니다. 실제 경남의 수출 상품의 첨단 기술 비중은 십 년 사이 삼분의 일로 줄어든 반면 중저위 기술은 배로 늘었습니다. 연구개발비가 경기도의 칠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는 등 충청과 경북 등 타 지역에 크게 못 미치기 때문입니다. 경상남도는 뒤늦게 연구개발특구 확대 지정과 과학기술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지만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과학기술 고급 인력을 육성하는 그런 인프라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산업기관 수요에 맞는 그런 과기원을 유치해서 우수 인력을 기업에 공급해야 해야.
미래 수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경남의 알앤디 투자 확대가 시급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차주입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죠? 오늘 또 주말을 앞둔 금요일입니다. 지금 하늘은 참 맑은데요. 아침 공기가 차갑습니다. 밤사이 복사냉각이 활발히 이뤄지면서 아침 기온 어제보다 더 떨어져 있는데요. 현재 의령은 영하 구 점 삼 도, 창원도 영하 일 점 삼 도까지 떨어져 어제 같은 시각보다 일 도에서 최고 오 도가량 낮습니다. 이렇게 출근길 날씨가 추우니까요. 오늘 옷차림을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어제 김해에 발효 중이던 건조특보가 지금은 창원과 양산 그리고 산청과 사천까지 확대됐고요. 앞으로 그 밖의 지역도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겠습니다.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는 만큼 작은 불씨도 가볍게 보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경남 지역 종일 이렇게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로 떨어져 추운 상태고요. 한낮 기온은 창원 육 도, 밀양 칠 도까지 오르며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아침 기온이 진주는 영하 칠 점 오 도, 합천도 영하 팔 점 육 도까지 뚝 떨어져 있고요. 한낮 기온은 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고요. 오전까지 동해남부 먼바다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춥겠지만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고요. 올해 마지막 날이죠. 수요일 오후에 비나 눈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다음은 경남의 시군 소식 알아보는 경남 네트워크입니다. 거제시 농업기술센터가 경남 농촌지도사업평가에서 대상을 받아 사업비 등 오천여만 원을 받았습니다. 창녕군이 내년부터 출산장려금을 두 배 인상해 첫째 출산에 백만 원, 둘째 출산에 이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진주시가 지난달까지 신선농산물을 삼천백만 달러 수출해 목표인 이천구백만 달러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밀양시가 내년부터 오지마을 주민의 대중교통 이용 편의를 위해 백 원 택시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창원시가 지정한 주택 재개발 사업 구역이 스물일곱 곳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마산 하포와 회원구 스물세 곳, 진해구 네 곳 등 모두 백팔십사만여 제곱미터로 창원시 전체 면적의 영 점 이사 퍼센트에 이릅니다. 창원시는 재개발 구역 스물일곱 곳 가운데 사업 시행 인가를 얻은 구역은 현재 여덟 곳으로 개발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되면 가구수가 기존 만 칠천여 가구에서 삼만 오백여 가구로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청년층 주택난 해소를 위한 행복주택 사업지로 경남의 창원과 진주 등지에 천오십 가구가 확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창원 소답동 경전선 폐선터에 백오십 가구, 진주 남문산역지구 폐선터에 이백 가구, 양산 물금 이지구 고등학교터에 칠백 가구 공급을 결정했습니다. 행복주택은 사회초년생과 신혼부부, 대학생, 도시근로자 등에게 시세보다 낮은 비용으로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시공사의 부도로 사업 추진이 불투명해 보였던 마산 로봇랜드 사업에 현대산업개발이 참여할 전망입니다. 경남 로봇산업진흥재단은 마산 로봇랜드 사업에 참여하고 싶다는 의향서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마산 로봇랜드 사업은 지난 시월 시공사인 울트라건설이 법정관리에 들어가면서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거제 고현항 재개발 사업에 대림산업과 대우건설이 참여합니다. 거제시에 따르면 대림사업이 사업 철수를 밝힌 지에스건설의 지분을 인수하고 대우건설은 지분 없이 공사에만 참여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KBS창원 일 텔레비전이 온라인을 통해 실시간으로 제공됩니다. KBS창원 홈페이지를 통해 볼 수 있고 모바일 앱인 플레이어 K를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보기 서비스도 창원 홈페이지와 케이비에스 뉴스 앱, 유튜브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